제가 <laughs> 움직여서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성수부터 가볼까요?
이쪽으로 가볼까요?
근데 이게, 이게 이동하는 게 아니라 방향성을 주는 거 아닌가요? 아, 그런가요? 예. <laughs> 예. 아, 아니에요?
아, 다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?
아, 예, 예. 좋아.
그러면 왼쪽부터.
왼쪽 이 층도 볼까요? 가운데,
가운데,
오른쪽,
오른쪽.
마지막으로 우리 약간 뭐 이렇게 컨택을 좀 할까? 사이좋게.
좋아요.
어떻게요?
너네 여기 앞에서. 아니, 앞에서라고 했잖아.
아, 여기 앞에.
이렇게 해야지 맞지.
어이구. 아, 늦은 시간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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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너무 또 많이 찍어도 여러분들이 셀렉하겠는데 고생하시기 때문에. 네.